안녕하십니까. nEOCR 제품군 중 IFM420 제품의 단상 입력 결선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IFM420 제품은 기본적으로 3상보호 기능으로 출하됩니다. 단상으로 설정 변경은 아래와 같이 하면 됩니다. 먼저 첨부되는 사진과 같이 CT 결선을 R, T상으로 연결합니다. 다운 버튼을 2회 눌러 3상 단상 보호 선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3상 단상 보호 선택 화면에서 Set 버튼을 누르면 깜빡거립니다. Up down 버튼으로 3상 또는 단상 보호 기능 중 단상 보호를 선택하고 Set을 눌러줍니다. ESC 버튼을 누르면 단상 보호 기능이 저장되고 해당 화면에서 나옵니다. EOCR은 기본적으로 3상 보호 기능으로 출하되기 때문에 단상 보호 기능으로 설정 변경 시 역상전류, 결상전류, 불평형 전류 보호 설정 메뉴와 기능은 사라집니다. 위 기능은 단상에서 부하 동작 중에 정의되지 않거나 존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nEOCR 제품의 3상 입력 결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IFM420 제품은 기본적으로 3상 보호 기능으로 출하됩니다. 3상으로 설정 변경은 아래와 같이 하면 됩니다. 먼저 첨부되는 사진과 같이 CT 결선을 R, S, T상으로 연결합니다. 다운 버튼을 2회 눌러 3상 단상 보호 기능 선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3상 단상 보호 선택 화면에서 Set 버튼을 누르면 깜빡거립니다. Up down 버튼으로 3상 또는 단상 보호 기능 중 3상 보호를 선택하고 Set을 눌러줍니다. ESC 버튼을 누르면 3상 보호 기능이 저장되고 해당 화면에서 나옵니다. EOCR은 기본적으로 3상 보호 기능으로 출하되기 때문에 3상 보호 기능으로 설정 변경 시 모든 보호 설정 메뉴와 기능이 유지됩니다. 이상 IFM420 제품의 단상 입력 결선 방법 및 3상 입력 결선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